하이염, 진아영이에요. 아, 이렇게 생얼을 보여주는 날이 올 줄 진짜 몰랐는데. 뿅! 어제 그냥 채널을 개설하기만 했는데 구독자 몇 명이다? 백만 명. 제 첫 브이로그 잘 부탁해요. <laughs> 성공한 사람들한테는 특별한 모닝 루틴 같은 게 있잖아요. 남들처럼 이불 정리하고. 정 실장님, 저 오늘 좀 얌전하게 잤죠? 제 일 봐주시는 정 실장님. <laughs> 사람 사는 게 정말 다 똑같잖아요. 목 늘어난 티셔츠 같은 거 잠옷으로 입고 그러거든요. 어떡해, 나 너무 창피해. 재벌이라고 특별할 거 없어요. 아침은 간단하게 건강 주스 마셔요. 음, 대박. 손으로 직접 갈아 만든 거라 그런지 정말 훨씬 fresh한 것 같아요. 어떡해, 여러분 이거 마셔보시면 너무 좋은데. 그쵸, 정 실장님? 제 유튜브 오픈 기념으로 댓글 달아주시는 모든 분들께 이 건강 주스 쏠게요. 음.